안녕 얘들아, 나는 요정인데 어, 내 꿈은 요리사지. 난 지금 뭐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마인크래프트 마을. 아, 일단 여기는 어딘지 봐야 되는데 나는 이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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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마을이랑 그래도 마을에 있어. 왔어. 어, 어 책인가? 어. 난 이런 거 질색이라고. 죽었다. 에야, 지나보자. 코, 에, 으, 으. 난 나말로 정수리 왕이 여왕인데 이 옷을 왜 입지 네가? 아무튼 내가 그냥 왕관이랑 쓰고 있지. 아, 문 열리네. 내가 이곳을 처음 봤어. 집을 몰라서 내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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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마을에 와가지고 잘 몰라. 아무튼 나는 마법을 쓸 수 있긴 한데 아 진짜 어두워. 여긴 내부터 뭐야. 난 여왕이지. 아무튼 난 우가우가우에 잡혀났어. 잡혀갔는데 내가 여기에서 왔어. 여기 마을을 찾았다. 그래서 여기는 서울이라는데 보자. 디디디디 서울이 맞네. 서울이. 아니었어. 어떻게 죽으면 안 되는데. 살랑살랑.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잠깐만. 일단 배를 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 너 이름은 뭐니? 어, 일단 갑옷 좀. 아니, 아니야.
고요, 저는요 어떤 마을에 좀비 그 몬스터에게 잡혀왔어요. 몬스터 마을? 나이도 몬스터 마을 같은 거 필요 없어. 빨리 찾도 하자. 어, 뭐야? 그럼 뭐야 뭐야 뭐야? 덜컹. 어, 덜컹. 뭐야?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아! 어디 갔어요? 일단 어디 갔지 그 아저씨? 그 아저씨 아무튼 사라졌는데 아저씨가 뭔지 모르겠어. 히. 아무튼 난 아직 배고프면 안 잤지. <laughs> 일단 여기는 내, 일단 서울이고 내 이름은 어, 우가우가 마을의 여왕이지만 나는 바로 라오야 라오 정라오 정라오 여왕이지. 사람들아 여왕을 알았는데 내가 여왕인지 몰라. 그래서 말인데 내가 우가우가 말을 해 잡혀가면 안 될 것 같아. 우가 우가 마을은 사람들은 다 못 잡아가라고 하는데 여긴 서울이라서 안 올 것 같아. 좀비 바이러스는 올 것 같지만. 그래서 내가 맨날 이거는데 일단 다리로 하자. 여왕인지는 모르겠고 난 저, 저 뭐야 저거. 저 어떤 그 마을에 가고 여왕인데 우리 엄마 아빠는 어디론가 떠났어. 여왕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 일단 난 헤매고 있지. 내가 어딘지. 여기가 에펠탑 아닌가? 근데 왜 서울에 에펠탑이 있지? 모르겠다. 내가 요즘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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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좋, 좋, 좋긴 한데, 어, 짜짜짜짜, 좋긴 한데, 내가 별로 안 좋다는, 뭐야 저거? 저것도 뭐야? 끄끄기. 아무튼 이렇게 됐고, 내 집을 구하긴 했지. 어... 오케이. 뭐지? 뭐야? 저, 저기, 여기가 집이람, 집은 아니네.
어디더라지? 아니, 됐다. 됐다. 여기가 내 집이지. 이제 난 인테리어를 한다. 인테리어에. 좋다. 난 이 층 침대 만들 거야. 어, 이거 힘들어. 어, 이거 이 층 침대에다가 이렇게 다 묻으니까
Happy birthday! 도라에몽이 여러분의 생일을 축하해드립니다. 태어날 아홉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항상 도라에몽처럼 지혜롭고 멋진 만화가 되세요. Happy birthday! 까말 같은 상큼한 오이야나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엽다. 늘 웃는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
사다리도 놔두고 이제 이 층 침대를 일단 내일 하룻밤 자야 되니까 금방 이 층 침대를 만들자고.
축하해. 성인이가 부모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 멋지다.
아휴.
앞으로도 고마워 울지 마. 도라에몽의 소중한 장난감처럼 도라에몽의 소중한 생일 정말 축하하고 부모님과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랄게.
음,
십이월에 생일인 친구들 모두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도라에몽의 생일 축하 그대! 애니원 홈페이지에 생일 축하 메시지를 올려주세요. 추첨을 통해 도라에몽이 여러분의 생일을 축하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와 팬클럽을 참조하세요.
애니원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가 한 어릴 게 없다. 난 어렸을 때부터 저기 있다. 어우, 잘 잤어. 에휴, 일단 이거나 하자.
전개 이 인간이 아닌 초등학교 선생님! 초현실주의 개그! 백 퍼센트 타키야 선생님!
나 말리 슬러프 못하잖아.
제 이름은 팔린이에요. 엄마가 병원에 계셔서 지금은 아빠를 찾고 있어요. 하지만 전 외롭지 않아요. 제게는 동물 친구들이 있거든요.
누나 다 됐어. 약간 다 됐어.
동물을 사랑하는 소년 스타일러 노랑너구리 라스칼의 따뜻한 이야기
누나 약간만 남았어. 약간.
음.
기대해주세요.
얼음이.
아홉 살 어린 나이에 엄마를 잃고 된 소년 마루코.
약간만 요구르트 있어.
엄마를 찾아 대서양을 횡단하지만 엄마의 흔적을 찾을 수가 없는데.
약간만 하면.
엄마가 보고 싶어요. 세계 명작 극장 엄마 찾아 헤매리. 씩씩하게 엄마를 찾아 헤매는 마루코의 여행을 지켜봐주세요.
됐다.
자, 이게 여기다 하얀색 침대를 놔두면 된다 하던데. 아, 이렇게인가? 아, 어.
구두리 친구다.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를 인테리어를 해줘야 되는데.
다 됐는 거 먹어. 누나 다 됐어. 누나 다 됐어.
제가 셀러시로 만들었더군요.
다 됐어, 슬러시. 다 됐다고.
다 됐다. 다 됐다. 누나 다 되는 거 가져올게.
상담 완료 시 가볍고 따뜻한 대형 거위 털이불 무료.
누나 꽁꽁 얼었어.
집집마다 크고 작은 병 없는 집 있나요?
오, 다 됐다.
고지혈증, 당뇨 같은 지병 있으신 분들, 백내장, 디스크 등 수술 이력 있으신 집은요?
잡아.
대장암, 위암 같은 큰 병. 그래서 더 절실한 건강보험 가입은 하셨나요?
약간 느낌이 다 됐는 느낌.
나이가 많거나 지병이 있어도 큰 병이나 암에 걸린 적이 있어도 가입 가능한 에이아이에이 생명 무배당 퍼플라이프 건강보험.
누나 왜 마이크 멍했지?
삼 개월 내 재검 등의 의사소견이나 이 년 내 입원 수술 이력이 없고 오 년 내 암 치료 이력이 없다면 재검 입원 시 사 일째부터 하루 사만 원씩 백이십 일 한도로 보장하며 최초 가입 일 년 미만 시 오십 퍼센트
여러분들 이건 진짜 마인크래프트입니다.
누나 내 거 먹은다.
드립니다. 집집마다 지금 전화해보세요.
누나 내 거 먹은다.
상담 완료 시 가볍고 따뜻한 대형 거위 털이불 무료.
나 먹은다.
어, 됐다.
공팔공 이팔육 사공공공. 본 상품은 사십 세부터 칠십 세까지 가입 가능하며 만기 청약금이 없는 순수 보장형입니다. 정기간 월납 최초 계약 시 보험료는 오십 세부터 남자 만 팔천이백팔십 원, 여자 이만 팔천육십 원입니다.
됐다. 침대 완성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침대는 완성이 됐다.
청약금이 순수 상품은 최대 팔십 세까지 보장됩니다.
침대 완성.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근데 좀 크네.
오십 세 남성 기준 주계약 만 팔천이백팔십 원인 보험료가 일 회 갱신 시점인 육십 세인 이만 육천백이십 원으로 인상될 수 있습니다. 이는 최초 계약 시 가정에 의해 책정된 실제 갱신 보험료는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됐다.
긴급 해지 시 해지 환급.
오늘 여기까지. 그러면.